저는 미국 해군 전략사령부에서 일하는 알렉사 윤입니다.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첨단 해양무기 기술을 분석하는 게 제 일이죠. 그런데 얼마 전 동해에서 들려온 정체불명의 신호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 신호의 정체는 바로 한국이 극비리에 개발한 괴물 같은 핵잠수함이었거든요. 미국도 중국도 일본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 괴물이 바다 위로 모습을 드러내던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세상이 멈춘 듯한 그 순간 말입니다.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저는 이 년간의 경력 단절을 끝내고 다시 펜타곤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혼 후 홀로 아이를 키우느라 어쩔 수 없이 쉬었던 시간이었어요. 거울을 보니 예전보다 확실히 늙어 보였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나이가 그대로 얼굴에 새겨져 있었죠. 첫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과연 예전처럼 일할 수 있을까? 동료들이 저를 어떻게 바라볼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오, 알렉사. 돌아왔구나. 제임스 중령이 반갑다는 듯 손을 흔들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미묘한 조롱기가 섞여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도 무기 만든다더라. 내가 분석해봐. 무국 기술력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네. 사무실 곳곳에서 킥킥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객관적으로 분석해드릴게요. 하지만 속으로는 가슴이 답답했어요. 아버지가 한국 해군 출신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거든요. 여기서는 항상 한국 편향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습니다. 점심시간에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예전에 자신감 넘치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위축되고 불안한 여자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번엔 더 강해져야 해. 스스로에게 다짐했죠. 복직한 지 한 달째 되던 날, 제 책상에 두꺼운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기밀 등급 표시가 붙어있는 분석 의뢰서였어요. 동해 해역 정체불명 신호 분석건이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동해라니 한국 근처 바다였거든요. 분석팀장 데이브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이상한 신호야. 우리 인공지능이 분석해봤는데 기존 어떤 잠수함 기술과도 일치하지 않는다고 나왔어. 저는 손을 떨며 헤드폰을 끼고 그 음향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첫 소리가 귀에 들어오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일반적인 잠수함 소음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깊고 더 강력하면서도 기묘하게 조용했죠. 마치 바닷속 깊은 곳에서 거대한 용이 숨을 쉬는 것 같은 소리였어요. 이건 뭔가 다른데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상사인 톰슨 대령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알렉사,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 그냥 중국이나 러시아 신형 잠수함일 거야. 한국 근처 바다라고 해서 괜히 민감해하는 거 아니야? 그 말에 뺨이 화끈거렸어요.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여기서 감정을 드러내면 또 편향이라는 말을 들을 테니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도 그 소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아이를 재우고 나서 다시 그 파일을 분석했습니다. 새벽 삼 시까지 파형을 들여다보며 패턴을 찾으려 했죠. 뭔가 있어. 분명히 뭔가 특별한 게 있다고. 혼자 중얼거렸어요. 그 주말 저는 용기를 내어 아버지 친구였던 박중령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한국 해군에서 삼십 년간 복무하신 분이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가끔 안부를 묻곤 하셨죠. 박중령님, 혹시 한국 해군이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소문 들어보셨어요? 전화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숨소리만 들릴 뿐이었어요. 왜 갑자기 그런 걸 묻지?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경계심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이상한 신호를 분석하게 됐거든요. 동해에서 포착된 건데. 아. 긴 한숨소리가 들렸어요. 수호룡? 그런 게 있다는 소문은 있어. 하지만 그건 그냥 전설 같은 이야기지. 수호룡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용이 바다를 지킨다는 뜻이야, 알렉사. 하지만 너무 깊이 파지는 마라. 어떤 일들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법이거든. 하지만 박중령님. 알렉사, 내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했을 것 같아. 조심하라고 했을 거야. 어떤 진실은 알기에는 너무 위험하거든. 전화를 끊은 후 저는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렸습니다. 수호룡이라니. 왜 모든 사람들이 이 문제만 나오면 피하려고 할까요? 그날 밤 꿈에서 거대한 검은 용이 바닷속에서 저를 바라보는 꿈을 꿨어요. 깨어났을 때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한 달 후인 십일월 초 갑작스럽게 한국연합훈련 기술자문단에 참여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원래는 윌슨 중령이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바뀐 거였어요. 왜 저죠? 톰슨 대령에게 물었지만 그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위에서 결정한 일이야. 한국어 할 줄 아니까 적합하다고 판단한 모양이지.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걸 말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차가운 십일월 바람이 뺨을 스쳤어요. 한국 땅을 밟은 지 십 년 만이었습니다. 어릴 때 가족과 함께 왔던 기억이 어렴풋이 떠올랐죠. 공항 출구에서 저를 맞이한 건 에이치디 현대의 김태영 박사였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단정한 외모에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어요. 알렉사 윤 분석관님이시군요. 멀리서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의 악수는 따뜻했지만 눈빛에는 무언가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마치 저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차 안에서 김태영 박사가 말했습니다. 아버님이 한국 해군 출신이시라고 들었습니다. 자랑스러우셨을 거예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버지 생각이 나서 잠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한국의 조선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죠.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말입니다. 그 말에는 단순한 자부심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었어요. 한국 방문 삼 일째 되는 날 새벽 호텔 방에서 긴급 뉴스 속보를 봤습니다. 북한이 신형 잠수함발 사탄도미사일 발사 실험을 전격 공개한 거예요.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동시에 중국이 대규모 항모 전단 훈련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죠. 황해와 동해가 순식간에 화약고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김태영 박사에게 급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사님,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죠? 이 타이밍이 우연일까요? 우연은 없어요, 알렉사님. 이 세상 모든 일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진지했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동해의 정체불명 신호, 갑작스러운 한국 파견, 그리고 지금의 긴장 상황까지. 모든 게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혹시 한국이 뭔가 특별한 걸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김태영 박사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일 새벽이면 모든 걸 아시게 될 거예요. 잠깐 미안하지만 오늘 밤은 푹 주무세요. 내일은 아주 특별한 하루가 될 테니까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하면서도 묘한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오 시 저는 한국 해군 함정 갑판에 서 있었습니다. 차가운 바닷바람이 얼굴을 때렸어요. 주변 해역은 북한과 중국 함정들로 가득했습니다.
긴장감이 손에 잡힐 만큼 짙었죠. 망원경으로 바다를 바라보니 중국 항모 랴오닝호가 보였어요. 거대한 회색 덩어리가 바다 위에 떠있는 모습이 위압적이었습니다. 저건 정말 크네요. 제가 중얼거렸어요. 곧 더 큰 걸 보시게 될 겁니다. 김태영 박사가 옆에서 말했어요. 그때였습니다. 바다 표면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마치 바다 밑에서 거대한 괴물이 숨을 쉬는 것 같았습니다. 저게 뭐죠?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우리의 수호룡입니다. 그 순간 거대한 검은 함체가 바다 위로 모습을 드러냈어요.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잠수함보다도 컸습니다. 길이만 이백 미터는 좋게 넘어 보였죠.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꿈에서 봤던 그 검은 용이 진짜로 나타난 것 같았습니다. 이게 그 신호의 정체였군요. 저는 헤드폰으로 들었던 그 특이한 음향을 떠올렸습니다. 함교에서 승조원들이 나타났을 때 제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태극기가 함교에서 펄럭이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한국이 이런 괴물을 만들어낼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수호룡이 완전히 부상하자 주변 상황이 급격히 변했습니다. 중국 함정들이 하나둘 대형을 바꾸며 후퇴하기 시작한 거예요. 북한 잠수함들도 마찬가지였죠. 한 발도 쏘지 않았는데 저들이 물러나네요. 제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때로는 위력을 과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김태영 박사가 차분하게 답했어요. 제 위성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펜타곤에서 걸려온 긴급 전화였어요. 알렉사, 지금 당장 상황을 보고해. 위성에서 뭔가 거대한 게 포착됐다고 하는데. 톰슨 대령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한국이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화 너머로 긴 정적이 흘렀어요. 아마 미국 해군 전체가 충격에 빠진 것 같았죠. 한편으로는 일본 해상자위대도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지스함들이 급히 대형을 재정비하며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동북아시아 해양 세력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말입니다. 일주일 후 워싱턴 펜타곤 브리핑룸에서 저는 상급자들 앞에 서 있었습니다. 회의실 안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단순한 동맹국이 아닙니다. 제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작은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이런 걸 해냈단 말이야. 톰슨 대령이 머리를 감싸쥐며 중얼거렸습니다. 기술력과 생존 의지가 결합되면 불가능한 게 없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우리가 과소평가했던 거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동안 한국을 무시했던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져 있었어요. 제임스 중령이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한국 편향이라고 놀릴 수도 없겠네. 저는 당당하게 대답했어요. 편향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다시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번함 해룡을 보기 위해서였죠. 부산 해군기지에서 그 거대한 함체를 바라보며 가슴이 벅찼어요. 김태영 박사가 옆에서 말했습니다. 이제 믿으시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말입니다. 저는 눈물을 훔치며 답했어요. 이 나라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강했구나. 아버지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한국이 이제야 제대로 이해됐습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절대 굴복하지 않는 민족의 의지가 바로 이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말이죠. 지금 저는 한미 해군 협력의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동등한 파트너로서 말입니다. 더 이상 한국은 보호받아야 할 동맹이 아니라 함께 바다를 지킬 든든한 동반자가 되었으니까요. 그날 밤 호텔에서 아버지 사진을 보며 말했어요. 아버지, 이제 알겠어요. 왜 그렇게 한국을 자랑스러워 하셨는지 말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대한민국, 저는 윤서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기 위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